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 월요일이고 장이 끝난 지 십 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수부터 좀 보시겠습니다. 지수가 오늘도 제가 말씀드렸던 그 박스권에서 아직 좀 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때 상승을 조금 해놓고 지금 일, 이, 삼, 사, 오, 오 일 동안 이 박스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오늘이 지났으니까 설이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또 십 일이 옵션 만기일이죠. 왠지 십 일에 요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확실하진 않아요. 이럴 때는 홀짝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좀 더 지켜보면서 매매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오늘 매매했던 거 한번 보실게요. 저만의 대장주는 없었죠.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삼표시멘트를 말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이걸 최종적으로 저만의 대장주로 선택을 하지 않았어요. 이때 치고 올라갈 때 고려시멘트로 대장이 바뀌어가지고 하지 않았지만 짧게 짧게 이미 매매를 진행 중이다. 그리고 삼 일 안에 반등이 안 나오면 손절을 할 것 같다 했는데 다행히 오늘 반등이 좀 나와준 모습이에요. 제가 거래한 걸 보시면은 저가 깰 때 한번 매도하고 또 여기서 저가를 깨서 매수를 들어갔는데 이틀까지 매수 들어갔다가 여기에서 치고 올라갈 때 고려페인트로 대장이 바뀐 걸 보고 이건 웬만하면 본타를 하겠다고 했는데 오늘 오전에 다행히 본타를 했습니다. 뭐 결과론적으로 목표가까지 가긴 했지만 어쨌든 이건 제가 저만의 대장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본타를 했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거밖에 없었어요. 장도 그렇고 시장이 그래서 그런지 제가 거래할 만한 종목도 안 보이고 어, 매매 타점도 오는 종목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러면 오늘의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 조회 누르고 천원까지 내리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비파마는 신규주네요. 신규주인데 거래량이 좀 상당히 많이 터지고는 있어요. 구백억이 터졌거든요. 근데 워낙 상장한 지 이틀밖에 안 돼가지고 거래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현대바이오가 여기에서 팔천억이 터졌지만 이미 뒤에서 나온 상태에서 슈팅이 한 번 더 나온 것 같아요. 이건 좀 매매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차트는 좀 괜찮은데 신규주라서 좀 거래하기 힘들 것 같아요. 이것도 어떻게 되는지 구경만 좀 해보겠습니다. 인터파크도 여기에서 삼천억이 터졌지만 이미 눌렀다가 반등 개념이라서 이것도 안됩니다. 박셀바이오, 박셀바이오가 또 저가를 깨고 바로 반등이 나왔네요. 분봉으로 봤을 때 저가를 깨고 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나와줬어요. 아래쪽까지 내려왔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또다시 이 박셀바이오를 진입하려면은 저가를 깨고 내려갔을 때 타점을 보는 게 유리한 매매가 될 것 같습니다. 수억은 뒤에서 나온 거고, 씨에스윈드는 꼬리를 길게 달아줬네요. 이러면 안 되죠. 고려시멘트는 아니고 제주은행도 지금 상황에서는 아닙니다. 이아이디는 D에서 나온 거고, 이트론이 지금 여기를 돌파를 하고 있지만 거래대금이 좀 부족한 것 같고 증백이에요. 이것도 어떻게 되는지 좀 구경만 하겠습니다. 한국가구도 아니고 현대위아, 현대위아가 떨어지고 있네요. 이게 이제 조금만 더 떨어지면 절반권에 놓는데 한번 떨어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성중공업, 효성중공업이 이때 하루 쉬었다가 오늘 슈팅이 나오긴 했는데 거래대금이 안 나왔어요. 이러면 안 되죠. AP위성, 에이피위성은 이미 지금 올라온 상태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데 이 종목은 절반권 매매는 가능할 것 같네요. 동방은 그냥 놀고 있고, 여기까지가 천억이네요. 오늘도 저만의 대장주는 나오지 않았고 지금 슬슬 이미 대장주였던 종목들이 또 치고 갔다가 살짝 빠지려고 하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러면은 여기서 지수가 한 번만 더 빠지면은 그 종목들이 절반권 아래로 내려올 것 같으니까 충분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기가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종목을 선정하고 그 다음에 그 종목을 토대로 한 매수 포인트를 정했다면 그 자리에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자기가 아는 매매 원칙을 세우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 원칙을 지키는 것 또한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